It's your Bum! 안녕하세요, 범선생입니다. 오늘은 인천 3대 떡볶이, 모녀떡볶이, 얼레꼴레 만두집 저희가 직접 사와가지고 먹게 됐는데, 아쉽게도 남동공단 떡볶이를 하계 휴가여가지고 남동공단 떡볶이는 다음에 한번 범해보도록 할 거고요. 제가 지금 첫 끼거든요. 그래서 오늘 아주 맛있게 먹을 자신이 있습니다. 일단은 얼레꼴레 만두집,
떡볶이 맛집은 여기는 나 좀 추천하고 다닌다 하는데 좀 알려줘봐요.
인천 쪽에 라고 있어요. 너무 맛있어요. 거기도 줄 서서 먹어요.
만두랑 떡볶이 미디엄 사이즈고요. 가격은 이거 3,500원, 만두도 3,500원이었을 거예요. 6개만 뽑아 와봤고요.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부평의 모녀 떡볶이, 모녀 떡볶이에서 2인분 사와봤습니다. 모녀 떡볶이는 1인분당 3,000원이고요. 그래서 2인분에 6,000원, 그 다음에 김말이 4개 샀거든요. 자, 모녀 떡볶이부터 한입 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맵기는 신라면보다 조금 윗단계로 매운 느낌이고요. 밀떡 사용했는데 굉장히 쫄깃쫄깃합니다. 그리고 모녀 떡볶이는 파채를 이렇게 위에 올려줘요. 파랑 한번 같이 먹어볼게요. 매콤, 짭짤, 달콤. 이 삼박자가 잘 어우러져 있습니다. 맵다. 약간 매콤하다. 이 모녀 떡볶이는 진짜 우리 학교 앞 분식집 느낌으로 떡볶이가 돼 있고, 이 얼레꼴레 만두집 같은 경우는 국물 떡볶이처럼 떡은 이 얼레꼴레 만두가 좀 더 긴 느낌이 있습니다. 여기는 아쉬운 점이 오뎅이 없네요. 일단 국물 베이스가 되게 고소하면서 또 모녀 떡볶이랑은 좀 다른 맛? 떡은 솔직히 모녀 떡볶이에 조금 더 입안에 딱 착 감기게 쫄깃쫄깃한 느낌이고, 모녀 떡볶이보다 얼레꼴레 만두집이 좀 더 답니다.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좀 초등생 분들께서는 이 얼레꼴레 만두가 조금 더 입에 더 맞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우리 얼레꼴레 만두에 요 만두. 일반 그냥 냉동만두 전자레인지에 돌린 것보다 조금 더 짤깃짤깃하면서, 근데 뭔가 차별성이나 이런 건 딱히 못 느끼긴 하겠어요. 예. 요 만두 요 국물에다 이렇게 싹 찍어 먹어서, 만두 요 무조건 떡볶이 국물에다 찍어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. 맛이 두 배가 돼. 이게 떡만이 메뉴가 왜 있는지 알 것 같아요. 아, 또 떡볶이 있으니까 떡꼬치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이렇게 안 꽂혀져? 아, 이거 은근히 힘들어.
잘 가라. 김말이가 보시면 되게 짱짱합니다. 근데 저희가 산지 좀 시간이 된지라 바삭한 정도는 조금 떨어졌네요. 그때 이제 얼레꼴레 떡볶이 국물에다가 한번. 만능이네. 진간장이 있는데 오늘 이 만두는 이 국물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잘 가라. 저희가 직접 떡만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넣어가지고. 저 피디님 숟가락 좀. 감사합니다. 저희가 딱 매장 방문하니까 확실히 시그니처 메뉴라서 그런지 거의 다 떡만이만 드시고 계시더라고요. That's right. 모녀 떡볶이로 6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6개. 파채까지 올려서 오뎅으로 입을 덮겠습니다. 제가 또 수학 선생이다 보니까 어려운 문제가 아닙니다. 이 정도는.
6개, 오, 6개.
덤벼 덤벼. 아, 얘가 확실히 맵기가 있어서 좋다. 와, 눈물 난다 진짜. 와. 갑자기 확 배부른데. 자, 이번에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얼레꼴레 만두. 근데 이거는 6개까지 못하겠어요. 4개. 아, 4개는 너무 깔끔하게 먹을 수 있어. 아, 4개는 너무 깔끔하게 먹을 수 있어.
남동공단 떡볶이 원래 거기를 진짜 먹었어야 되는데 아, 아쉽네. 거기 하면 무조건 쫄면이랑 김밥, 떡볶이, 삶은 계란 추가해가지고.
많이 배부르신 것 같은데.
아니요.
아니에요?
네.
표정을 봤을 때 한 78% 찬 것 같거든요.
Exactly. <laughs> 모녀 떡볶이가 조금 더 제 스타일에 가까운 것 같고 학교 앞 분식집 맛입니다. 근데 다만 조금 맵기가 있다는 점. 원래 꼴레는 그냥 국물 떡볶이? 맛이 없진 않고 솔직히 그냥 3대 떡볶이로 불리기는 조금 애매하다. 만두가 같이 있다는 점에서 거기서 좀 플러스 점수를 주겠고. 배불러. 배불러.
솔직하시네요.
네. <laughs> 아니면 우리 집안에도 식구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콩 한 쪽이라도 이제 맛집 탐구 영역하면서 분식 메뉴를 이제 처음 접하는데 또 인천 3대 떡볶이는 경험을 해봐야 되니까. 남동공단 떡볶이는 유경험자인데 저는 모녀 떡볶이 1등, 남동공단 2등, 얼레꼴레 3등. 남동공단 떡볶이를 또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계속 손이 가긴 하네. 역시 떡볶이는 밀떡이지.
쌀떡은요?
솔직히 저는 쌀떡파. 근데 이렇게 해서 인천 3대 떡볶이 범을 해봤고요. 다음에 남동공단 떡볶이 분식도 특집으로 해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제가 직접 찾아가서 리뷰해봤으면 좋겠다는 맛집 있으시면 요 댓글에다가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. 뻥.
아, 뭐 하세요?
예?
뭐 하세요?
아, 먹었으니까 운동해야죠. <laughs>